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최근 고민정이 또 쓰레기 짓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논란의 내용은 즉 이렇습니다. 고민정이 지역 홍보를 위해서 문자를 보냈는데 자기 아버지는 충청도가 고향이고 엄마는 전라도가 고향이라고 자기를 뽑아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버지가 충청도가 고향이고 엄마는 전라도가 고향인 사람으로서 참 쪽팔리고 창피하네요. 얼마나 공약이 없고 할 말이 없으면 이딴 문자로 지역 주민한테 장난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 아파트 부녀회장도 뽑을 때 이렇게 홍보는 안 합니다. 정치 예비 후보면은 정책이나 공약으로 승부를 봐야지 이렇게 애들 장난하듯이 이렇게 쉽게 쉽게 넘어가려고 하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수원에 경희대 캠퍼스가 있는데 이거를 본교의 경희대라고 학위 위조하다가 걸렸습니다. 미통당 당원들에게 고소도 당했고요. 캠퍼스를 나왔으면은 그냥 캠퍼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것인데 굳이 자기 학력의 창피함을 느낌으로써 본교 캠퍼스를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지 참 의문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지나가다가 저희 국회의원 동네에 나가시는 미통당 의원분을 한번 찍었습니다. 이분 한번 스펙 보십시오. 서울대학교 나왔고 사법시험 합격, 행정고시 합격, 부장판사까지 전에 했다고 합니다. 사기꾼 고민정과는 비교되는 스펙입니다. 첫 유세 때도 얼타고 임종석을 불렀습니다. 실질적으로 자기 선거인데 첫날은 자기 포부를 보여주고 주민들에게 자기의 공약과 실현, 실현 방향 이런 거를 비춰야 되는데 이렇게 또 대충대충 문재인 팔고 임종석 팔아가지고 국회의원 대충 해먹으려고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여기 나가는 광진을에 추미애가 오랫동안 해먹었는데 그 공약조차도 그대로 고민정은 따라 한다고 합니다. 웬만하면 얼굴을 욕하면 안 되는데 이 얼굴로도 어떻게 안 하는 운서가 됐는지 참 의문입니다. 실제로 고민정은 대학교 동아리 때도 사회주의 사상의 동아리 활동을 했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문재인에게 이쁨을 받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세훈이 고민정한테 지지율로 밀리고 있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이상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